넓이 쪼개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떤 질문에 대해서 구체적인 값을 구한다기보다는 비율 문제로 해결해 보자는 얘기죠. 그래서 조건을 한번 보면 사다리꼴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윗변과 밑변은 평행할 것이고 그 다음에 길이가 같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을 생각합니다. 이등변 삼각형을 이렇게 생각을 해줘요. 이등변 삼각형을 생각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비씨는 씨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비씨는 씨디다. 이걸 보면서 저는 이제 정사각형을 만들 생각을 합니다. 정사각형을 만들 생각을 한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저는 이 한 변 길이가 삼, 단위 삼이라고 할까요? 세 개의 단위로 생각을 해줘서 얘가 이제 여기 어 뭐랄까 직사각형의 중간 지점쯤 예, 위치하게끔 하고, 자, A, B, C, D 이 길이 관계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등분을 시킵니다. 이렇게 삼 등분을 시켜요. 삼 등분을 시켜서 아홉 개의 단위 정사각형이 있는 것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고요. 여기서 이 관계에서 이 뭐라 그럴까, 여기 쭉 이렇게 잡아서 이게 좀 지나줘야 되는데 에이디 아니야 비디와 에이씨의 교점을 요 지점 O라고 잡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의 기술을 부리는데, 지금 여기 한 변 길이를 이라고 잡으면 루트 이쯤 되겠죠. 지금 보면은 아, 그림을 잘못 그린 것 같은데, 아, 맞게는 그렇습니다. 이 상태에서 뭘 하나 머리를 좀 굴리냐면 두 칸 한 칸 가게끔 이렇게 두 칸 한 칸, 이런 색깔을 좀 달리 할까요? 자, 가로로 둘, 세로로 하나. 요번에는 세로로 둘, 가로로 하나. 또 두 칸 한 칸, 또 두 칸 한 칸, 이렇게 어, 정사각형 하나를 또 만듭니다. 그래서 여기를 뭐 오엠엔씨 이런 식으로 설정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 부분도 좀 추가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길이 관계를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러면 자, 에이비씨디라는 녀석이 뭘까? 에이비씨디라는 녀석이 뭐냐면 음, 에이비씨디가 뭘까? 자, 에이비씨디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저는 이제 비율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고 있으니까 이 지금 아홉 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아홉 칸 단위 A, B, C, D는 이 아홉 개의 단위 도형들에 대해서 제가 여기 부분 이 대칭축이잖아요. 이 대칭축 부분 중 전체 이 아홉 칸을 여기, 여기 절반이라고 치면 이 절반 있고요. 다시 절반의 절반 있잖아요. 여기 차지하는 부분들이. 그러면 이 아홉 개에 대해서 사분의 삼 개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해한 거예요. 여기를 딱 대칭 잡아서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하면 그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가져왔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한 거죠. 그리고, 그리고 이 오엠엔씨 제가 뭘 만들었잖아요. 오엠엔씨는 이 아홉 개에 대해서, 아홉 개에 대해서 잘 판단을 해보면 절반이죠. 두 칸, 그러니까 한 칸, 그리고 또 한 칸, 그쵸? 또 한 칸, 또 한 칸, 그리고 가운데, 즉 다섯 개입니다. 다시요. 이 반 나눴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다. 이렇게 우리는 비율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엠엔씨라는 녀석은 결국에는 다섯 개인데, 그러면 문제를 다시 한번 봅시다. 지금 에이비 길이가 십오라고 했어요. 에이비 길이가 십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닮음이 들어갑니다. 아까 전에 제가 에이씨와 그 다음에 비디의 교점을 오로 잡는다고 그랬고, 제가 굳이 오엠엔씨라는 녀석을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렇다면은 그 저기 에이오디랑 삼각형 에이오디랑 그 다음에 씨오비가 닮음일 것이고 닮음비는 일 대입니다. 그러면 저는 오씨 길이를 잡아낼 수가 있죠. 오씨 길이는 이 한 변 길이 십오라고 했으니까 그 십오의 삼분의 이에 해당되는 십이라는 녀석이고, 결국 오엠엔씨라는 것은 여기 이 길이가 십이라는 얘기죠. 십, 십. 그러면 면적이 십의 제곱이다. 즉 이 다섯 개 하나하나당의 면적을 S라고 한다면 이 S라는 녀석은 구분의, 구분의 이제 이십오에 해당되는 녀석이구나. 이렇게 비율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할 수가 있죠. 아, 실수했구나. 이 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 부분을 좀 수정하겠습니다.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면, 제가 이제 뭐라 그럴까요? 이 아홉 개 있죠. 이 아홉 개의 에, 면적, 아홉 개의 면적이랄까? 아홉 개의 면적을 S라고 생각한다면요. S라고 생각한다면 그 아홉 개의 면적의 면적이 있잖아요. 그것 중 다섯 개에 해당되는 녀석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겠네요. 아홉 개로 하지 말고 한 개라는 게 차라리 낫겠, 낫겠습니다. 좀 편안하게. 그러니까 저는 이 한 개의 면적을 S라고 잡을 거고, 좀 비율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한 개의 면적을 S라고 하면은 지금 오엠엔씨는 그것이 정확하게 다섯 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한 개의 면적은 이십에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알 수 있죠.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린 지금 에이비씨디를 구하고자 하는 것이니까, 그러면 이 아홉 개는 이십짜리죠. 이십짜리 아홉 개, 즉 이십짜리 아홉 개의 사분의 삼에 해당되는 것이 에이비씨디라는 것을 알 수 있으니, 예, 그러면 이제 우린 이걸 계산해서 삼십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사다리꼴이 있었고 이등변 삼각형 얘기가 있었고 이게 대칭축 역할을 하게끔 하면서 이 길이를 같게끔 만들어야겠다. 아, 그러면 세 칸짜리, 예, 세 칸, 세 칸, 총 아홉 개의 예, 정사각형들의 합으로 일단 뭘 표현한 다음에 여기서 이 얘와 얘의 교점을 통하여 이 녀석은 다섯 개에 해당된다. 그런데 여기가 십오니까 십이다. 그럼 다섯 개의 면적은 백이니까 하나당 면적은 이십이구나. 하나당 면적은 이십이구나까지 찾은 다음 지금 에이비씨디는 이 아홉 개짜리 이십짜리 면적의 아홉 개에 대해서 하나, 둘, 셋, 네 개 중 세 개에 해당되는 면적이니까 라고 해서 구체적인 길이를 구하지 않고 이렇게 비율로 어, 해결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어, 보여줬습니다. 비슷한 사고방식으로 괜찮은 문제를 또 풀어볼게요. 다음도 이제 비율 관련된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를 대략적으로 생각해요. 에이비씨디를 생각합니다. 에이비씨디를 생각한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에이비씨디라는 평행사변형에 대해서 에이비 길이는 에이오 길이와 같다, 뭐 그런 얘기가 있네요. 그러면은 뭐 에이비 길이랑 에이오 길이가 같구나 정도까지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오 면적이 뭐냐? 에이씨 길이는 십사인데, 자, 이게 어떻게 응용이 될까요? 자, 일단은 삼각형 에이오디를 순차적으로 삼각형 에이오디를 에이디에 대칭을 시켜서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칭을 시켜주고 이제 뭘 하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칭을 시켜줬어요. 대칭을 시켜줬습니다. 그, 자, 그러면 여기도 이제 길이가 이렇게 같겠죠. 그러면 저는 이제 무슨 행동을 할 거냐면 이 누구죠? 에이비디피라는 녀석을 에이비디피라는 녀석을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 돌린다고 생각하면 결국 이제 어, P는 구십 도 돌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서 P는 Q로 갔다. 그러면은 어, B는 P로 가고, 그래서 어, A, P라고 잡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도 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그림을 어떻게 그려줘야 되나? 어, 여기를 쭉 가서 이렇게 그려주고 구십 도로 간다. 구십 도로 간다. 그래서 구십 도로 가면 여기 지금 한 칸 이렇게 있는데 구십 도로 가면 A, P, 이제 D는 어딜, 어디로 가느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제 이런 작업을 좀 하려고 하는 건데요. A, P, Q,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정사각형을 좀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또, 또 여기서 이렇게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 에이비디피가 B는 P로, 그리고 D는 여기로 가겠죠. 여기 요죠. 그걸 저는 Q라고 잡은 겁니다. 아, 여기가 Q고 그 다음에 여기는 R이라고 써야겠네요. 그러면 R이라고 써야 될 거예요. 그럼 또 얘를 또 돌립니다. 또 구십 도 돌리면 여기를 이제 여기를 뭐라 그럴까? 얘는 R로 가고 그 다음에 Q가 구십 도로 돌아가서 여기를 S라고 할게요. 그러면 S 또 얘도 구십 도로 돌아가야 되니까 어, 자, 여기를 T라고 잡으면 A, R, S, T 또 돌려주면 그 애를 또 구십 도만큼 돌려주면 이제 A, T 그 다음에 여기를 U라고 잡아야겠죠. S는 구십 도 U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T는 B로 가며 또 구십 도 돌아가면 이제 얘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았던 거지만 여기가 제가 이제 적절하게 맞춰가지고 위치 맞췄죠. 이렇게 맞춰서 보면 얘가 두 칸 한 칸 있죠. 이렇게 두 칸 한 칸, 또 두 칸 한 칸, 방금 전과 비슷한 형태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두 칸 한 칸, 또 두 칸 한 칸, 이러한 정사각형을 생각할 수 있게 돼요. 이렇게 있게 됩니다. 자, 비율로 저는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건데, 여기를 A라고 잡으면 요 길이는 이에이가 되고, 다시 여기가 또 A가 되고, 또 이에이가 되고, 또 A가 되고, 뭐 이런 거죠. 자, 디큐, 디큐에스유는 이 정사각형 있죠? 어, 여기 좀 형태를 조금 표현해 주면 이렇게 맞춘 겁니다. 위치를 다 맞춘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이 녀석들이 A제곱인데 그런 게 아홉 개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 뭐죠? 피디비. 피디비는 두 칸 한 칸짜리 절반이니까 그럼 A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구한 피알티비는 피알티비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하나, 둘, 셋, 네 개를, 네 개를 쪼갠 다섯 개. 그러니까 다섯 개짜리예요. 다섯 개짜리. 이거는 다섯 개짜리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것은 에이비오인데요. 에이비오. 에이비오는 그러면 에이비오가 몇 개냐? 에이비오는 몇 개냐? 뭐 이런 질문을 곧 해야 되는데, 이제 조건을 좀 봐야죠. 아까 전에 에이비씨디에서 에이씨 길이가 뭐라고 했냐면 십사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는 칠이죠. 자, 칠입니다. 그리고 전 여기 길이를 A라고 잡은 거예요. 저, 그러면 이게 면적이 어떻게 되냐? 자, 관찰을 해야죠. 지금 여기가 칠, 칠, 칠이에요. 지금 세 칸, 한 칸일 때 십사입니다. 그럼 여기도 세 칸, 한 칸이니까 여기 길이가 마찬가지로 십사겠죠. 그럼 여기도 십사일 겁니다. 즉, 저는 이제 이 파란색 다섯 개짜리, 단위도 다섯 개짜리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다시요. 이게 십사면은 이게 십사고 이것도 십사다. 십사, 십사, 십사. 아, 파란색. 아시다시피 대각선이 수직일 때는 대각선 길이 곱시로 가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십사 곱하기 십사, 즉 구십팔. 얘는 오분의 구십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 그죠? 그러면은 전체 면적은, 그러니까 디큐에스유라는 녀석은 구 곱하기 오분의 구십팔이라는 녀석이 됩니다. 그런데 구하라는 건 에이오비죠. 자, 에이오비. 에이오비라는 삼각형에 대해서 보시면은 이게 여기 있죠. 사분의 일짜리에 해당되는 것에 한 칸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짜리가 네 방향으로 있으면 그게 디큐에스유가 되는 거니까 결국 에이오비라는 면적은 답은 구 곱하기 오분의 구십팔에 대해서 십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얘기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기 길이가 십사예요. 그럼 칠, 칠이죠. 그럼 여기 쭉 보내주면 여기도 칠, 그러면 십사가 될 겁니다. 이 녀석은 이 녀석과 길이가 같겠죠. 또 이 녀석은 이 녀석과 같습니다. 왜? 한 칸, 세 칸, 한 칸, 세 칸, 한 칸, 세 칸. 그러므로 디큐에스엔 이 녀석 다섯 개짜리 있죠. 이 다섯 개짜리 도형의 면적은 구십팔이 된다. 그러면 얘는 이 값이 되고 디큐에스유는 이렇게 되는데 디큐에스유는 에이비오라고 하는 녀석이 열두 개 있는 녀석이니까 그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 전체적으로 값을 구체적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비율로 구하는 영재고 창의성 문제에 대비한 문제풀이였습니다. 이런 사고방식 훈련하면 굉장히 좋아요.